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오월 일일 경산 부재지 이박 삼일 찌멍이의 낚시여행 도착하여 둘러보니 주변이 어지럽습니다. 치우고 나니 정말 개운합니다. 욕심 가득 품은 열대 편성해봅니다. 행복한 시간을 위하여 건배. 닭갈비 김위에 밥 그리고 달래 냠냠. 좌측 끝에 앉은 의원 후배님이 덩어리 한수 걸으시네요. 축하합니다.
형님 꼬부기인데요.
지금부터 고기 파티 시작합니다. 템페스트 대표님이 많이 먹으라고 푸짐하게 사왔네요. 피자도 냠냠. 케미 불빛이 아름답습니다. 행복한 시간입니다. 운이 좋게 빵이 좋은 월척 붕어도 만났네요. 아침은 육회볶음밥 육개장 사랑합니다. 파라솔 그늘 밑 시원합니다. 졸음이 오네요.
가리비 묵자 동생들아.
대박입니다. 낚시와서 가리비 먹기는 처음입니다.
남기지 말고 많이 많이 묵으레이.
유친 선배님 감사합니다. 가리비는 정말 최고 맛있네요. 술이 쭉쭉 들어갑니다. 영팀과 올드팀 아침 해장라면 내기를 하였는데 의원 후배님이 귀신같이 한수 걸어 같은 팀인 저도 같이 이겨버렸네요. 축하드립니다. 유친 선배님. 멋진 포즈 부탁드립니다. 찌멍이가 만난 붕어입니다. 나와줘서 고맙데이. 요 붕어는 살짝 아쉽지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